약사님, 노보민, 보나링, 멀미패치 같은 멀미약이 집에 있던데 각각 언제 쓰는 게 좋아요?
팽구시 멀미약마다 상황에 딱 맞는 쓰임새가 있어요. 바로 알려드릴게요. 먼저 노보민 시럽. 메클리진 성분으로 구토와 어지러움을 빠르게 완화시키고 뱀멀미처럼 심한 멀미에 딱입니다. 출발 1시간 전에 복용하시면 좋고, 하지만 증상이 시작된 뒤 먹어도 효과 좋습니다. 4시간에서 6시간 간격으로 추가 복용이 가능하니 장거리 여행 중 멀미가 심한 경우 추천드려요. 2번 보나링 츄어블. 디멘히드리네이트 성분으로 멀미 증상이 나타난 후 빠르게 진정시켜 구토와 어지러움을 해결합니다. 출발 30분에서 1시간 전에 간편하게 씹어 드시면 되고 4시간에서 6시간 간격으로 하루 2번 복용할 수 있어요. 갑작스러운 멀미 증상에 대응하기 좋은 약입니다. 3번 키미테 같은 멀미 패치. 스코폴라민 성분으로 서서히 약물이 방출돼 멀미 예방에 탁월합니다. 출발 4시간 전에 귀 뒤에 붙이고 여행 끝날 때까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. 장시간 이동 시 멀미 예방에 완전 필수템으로 하루 1회 사용하시고 건조한 귀 뒤편에 붙인 후 반드시 비누로 손을 세척하셔야 합니다.
그럼 멀미 패치로 예방하고 증상이 생기면 노보민이나 보나링을 쓰면 되겠네요.
가능은 하지만요, 추천은 안 해요. 멀미약 조합하면 졸음이 폭발합니다. 여행엔 멀미약 필수. 노보민, 보나링, 멀미 패치. 상황별 맞춤 선택만 기억하라냥. 구독하라냥. 야오.